마사지 혁명 초슬림 초간편 초강력 자동 마사지.
시원해.
아유, 시원해라.
좋다. 피로감이 훅 풀리는데 이거 완전히.
장안의 화제 테란템 인생 마사지. 미니라 편리하고 마사지는 터보. EMS 무선 미니 마사지기 터보.
네, 미니 마사지기 요즘 난리죠. 왜냐? 일단 작고 얇아요. 비틀어도 이렇게 유연하니까. 보세요. 이렇게 촥 밀착이 되니까 마사지가 기가 막히고요. 뭐 무겁게 들고 아니요. 그냥 아무 때나 뻐근하다, 뭉쳤다 바로 붙이면 끝이에요. 따로 시간 낼 것도 없고요. 그냥 하던 거 하면서 일하면서 마사지 받으시는 거예요. 이제 터보로 편하게 그날의 피로 바로바로 풀어주세요.
뭉치고 쑤시고 결릴 때 척척척 붙여만 치면 자동으로 팍팍팍팍. EMS 저주파가 속근육 깊숙이 시원하게 터보로 더 강력하게 목, 어깨, 허리, 손목, 종아리, 발바닥까지 몸 어디에나 간단 밀착. 버튼만 누르면 끝. 미니라 부담없이 무선이라 자유롭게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이 언제든 마음대로 언제 어디서나 무선 미니 마사지기 터보.
터보라 힘이 강력하네요.
이렇게 강력한 건 처음이에요.
터보라 힘이 터보.
인생 마사지를 경험하세요. 무선이라 자유롭고 마사지는 강력하게. 첨단 EMS 무선 미니 마사지기 터보를 6만원, 5만원도 아닌 단 39,900원. 잠깐 두 세트 구입 시 10,000원 추가 할인까지. 헤드만 추가가 아닌 완벽 더블 세트를 초파격가에 지금 주문 시 파격 혜택 놓치지 마시고 서둘러 전화주세요.
와, 어쩜 이렇게 세죠? 이 조그만한 게? 편리하기만 한 게 아니라 힘도 대단합니다. 겉에만이 아니라 저 근육 깊숙이까지 자극해주니까 이 시원함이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런데 오늘 가격까지? 이럴 때 얼른 구입하셔야죠.
첨단 EMS 마사지기 터보. 꽉꽉 주무르고 팍팍팍팍 두드리고 꾹꾹 지압하고 싹싹 풀어주고 뭉치고 쌓인 피로를 속에서부터 시원하게. 번거로운 선 NO! 무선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배터리 교체 NO! 충전식이라 편리하고 경제적.
아유, 손으로 주무르면 겉에만 시원한데 이건 속까지 시원해.
이렇게 강력한 건 처음이에요.
엄청 세요.
깜짝 놀랐어요.
시원찮은 마사지 NO! 팍팍팍팍! EMS 저주파로 근육 깊은 곳까지 심층 마사지! 지압, 주무름, 두드림, 파워 릴렉스! 이 모드를 한 번에 오토 모드까지 5가지 선택 모드 탑재! 한 번에 22분 집중 마사지! 무려 15단계 섬세한 강약 조절까지! 내 몸에 go! 맞춤 마사지! 미니 마사지기의 끝판왕 터보! 뭉치고 굳은 어깨, 스마트폰 보느라 뻐근한 뒷목, 붓고 피곤한 다리, 시큰거리는 손목, 피로가 쌓인 발바닥까지 속속들이 아주 그냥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비싼 마사지 매일 받는 효과, 가성비 갑!
전기선 연결? 건전지 교체? 아니요. 그냥 간단히 휴대폰처럼 충전하는 거라 더 좋고요. 작고 무선이라 너무 편하죠. 회사든 어디서든 마음대로 하실 수 있죠. 이제 터보 항상 곁에 두시고 뭉칠 때마다 수시로 편하게 실컷 마사지 받으세요.
유사품 주의! 터보를 꼭 확인하세요. 터보만의 특허 기술! EMS로 더 깊숙하게, 터보로 더 강력하게, 인체공학적 광폭 디자인으로 더 넓은 면적을 커버! 무려 5가지 선택 모드! 15단계 강약 조절로 맞춤 마사지까지!
아, 조그맣게 힘이 말도 못하겠어요. 아, 너무 시원해.
아, 선이 없으니까 일할 때도 이렇게 편안하게 붙이고, 와.
무겁게 들고 하는 마사지 NO! 미니라 부담 없이 간편하게! 유연하고 슬림해 어떤 부위에도 착 밀착! 마사지가 기가 막히고 무선이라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집안일 하면서도 업무 보면서도 자유롭게! 그냥 붙이고만 있으면 저절로 강력 마사지! 충전식이라 편리하고 경제적! 작고 가벼워 휴대성도 good!
몸이 너무 뻐근해. 마사지 좀 받았으면. 그럴 때 멀리 가지 마시고 붙여만 주세요. 속 근육까지 아주 그냥 어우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게다가 오늘 가격까지 놓치지 마세요.
마사지 혁명! 첨단 EMS 무선 미니 마사지기 터보! 초특가 찬스!
붙이기만 하면 마사지가 자동으로.
붙여만 치면 자동으로 팍팍팍팍! 뭉치고 쌓인 피로를 속에서부터 시원하게! 비싼 마사지 매일 받는 효과! 가성비 갑!
근육 속 깊숙이 놀랍도록 시원하게.
EMS로 더 깊숙하게, 터보로 더 강력하게, 인체공학적 광폭 디자인으로 더 넓은 면적을 커버! 무려 5가지 선택 모드! 15단계 강약 조절로 맞춤 마사지까지!
이렇게 작으면서 이렇게 시원한 건 처음 봤어.
아니, 어깨도 하고 허리도 하고 전에 쓰던 것보다 큼직해서 좋아요.
작아서 편리하고 무선이라 더욱 편리.
무겁게 들고 하는 마사지 NO!
미니라 부담 없이 간편하게, 무선이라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집안일 하면서도 업무 보면서도 자유롭게.
초특가로 잘 샀죠. 남편이랑 같이 잘 쓰고 있어요.
미니 마사지기 중에서도 터보는요, 광폭 디자인이라 마사지 범위가 더 넓어요. 그만큼 더 시원한 게 터보. 유사품과 다릅니다. 크기는 미니지만 힘은 터보. 터보를 꼭 확인하세요.
아유, 시원해라.
이야.
아유, 시원해.
뭉치고 쑤시고 결릴 때 손 마사지처럼 시원하게, 운동 후 근육이 뻐근할 때도 갈수록 몸이 뻣뻣해지시는 부모님 시원하게 풀어드리고 고마운 분들께 건강 선물로 오케이!
누구한테 부탁하고 비싼 마사지샵 가고 이제 그럴 필요 없으세요. 그냥 이렇게 집에서 사무실에서 아무 때나 매일 시원한 마사지를 받으시는 거예요. 얼마나 편하고 경제적입니까? 그런데 오늘 가격까지 보세요. 야, 서두르셔야겠습니다. 얼른 주문하세요.
인생 마사지를 경험하세요. 무선이라 자유롭고 마사지는 강력하게. 첨단 EMS 무선 미니 마사지기 터보를 마사지 본체, 젤패드, 무선 충전 USB 케이블과 어댑터, 보관용 판넬까지 6만원, 5만원도 아닌 단 39,900원. 잠깐, 두 세트 구입 시 10,000원 추가 할인까지. 패드만 추가가 아닌 완벽 더블 세트를 초파격가에 지금 주문 시 파격 혜택 놓치지 마시고 서둘러 전화주세요.